라떼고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필립스 삼천삼백 라떼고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은 집에서도 카페 못지않은 커피 경험을 선사합니다. 간편한 원터치 조작으로 신선한 에스프레소와 부드러운 라떼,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손쉽게 만들어낼 수 있어 바쁜 아침이나 여유로운 휴식 시간에 딱입니다.
Artlist dot i o.
고급스러운 커피 맛과 풍부한 크레마를 자랑하며 커피 추출부터 우유 거품까지 자동으로 완벽하게 조절돼 누구나 전문가처럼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유지관리도 간편해 오랫동안 신선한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집에서도 카페 수준의 커피를 원하신다면 필립스 삼천삼백 라떼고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